준비. 시작! 야! 야! 야!
마법이 안 써져.
야! 야!
마법이 안 써지는데, 나?
뭐야, 총이야? 왜 죽질 않지, 쟤? 이게 제일 좋다. 어. 야! 아!
아이고, 나 이겨임, 나 이김.
뭐야, 그 뭐야, 어디 거야?
퇴근하려.
어?
퇴근하려.
한 판 더 해.
아, 왜?
한 판 이 승이야. 그 안정했잖아, 처음에.
아씨.
야, 그 뭐야? 야, 그 오른쪽 거 아니야? 어디 있던 건데, 몇 번째 거?
아니야. 안 돼, 알려주면 안 되지.
알았어. 야, 오 분 후에 다시 해.
<laughs>
저 어디 있던 거지? 어, 오케이, 준비. 준비. 준비야, 준비해요.
두, 투명으로 해놓으면 어떡해.
어?
투명으로 하니까 못 봤잖아.
뭐가 투명이야?
형 투명이었어.
나 풀어줘. 풀렸어?
어.
오케이, 준비. 시작. 너 나보다 좀 빠른 것 같다, 마법이?
들어와. 아, 나가면 안 되지. 아.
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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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
반칙 쓰네?
너 너 거 왜 느려? 너 어디야? 속도 조절 가능하냐?
아니, 몰라. 그냥 막 쓰면. 아, 아, 하.
어떻게 쟤 느려지지? 너 알지 쓰는 법.
아니, 모르겠는데. 그냥 막 쓰니까 나온.
어, 나, 나 텔레포트 돼.
뭐. 아, 형, 그, 그, 그거 쓰는 거 없지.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아, 잡았다!
아, 솔직히 저거 써서 안 돼.
일 대일. 솔직하게 일 대일.
솔직히 저거 썼잖아.
전멸이었어. 일 대일.
나는 없어.
너 있어, 너 있네.
없어. 잠깐 알아보게 하자.
어, 알아보게 하자. 마지막 판이야. 어?
렉 먹었. 너 이겼는데, 씨. 안 움직여. 때리지 마봐. 렉 먹었어.
<laughs> 재밌네.
아.
이씨.
준비했어?
아니야, 잠깐만.
금지된 마법 쓰면 안 돼?
안 돼, 안 돼.
저것 봐, 이것 봐, 이것 봐. 이거 어때?
어떤 거? 어, 미쳤어?
알았어. 이거는, 이거는?
안 돼.
야! 오른쪽은 거의 금지된 거네.
슬로우네.
하자, 이제. 나 이게 제일 좋다.
잠깐, 잠깐, 잠깐.
아니, 안 됐어? 다 총이네. 빨리 해! 자, 준비.
어? 잠깐만. 나 아까 그거 어디 갔지?
야!
뒤졌어.
준비.
들어와.
노래 틀고. 시작! 이게 제일 좋지.
나이스! <laughs> 끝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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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 꼬미시네, 님.